그레이스타임 12월호가 나왔습니다. 그룹과 서점을 통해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자 부흥의 밤이 11월 25일 화요일 오후 8시 비전센터 친교실에서 열립니다. 담당 교역자, 그룹장, 목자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 겨울 수련회가 12월 26일 금요일부터 29일 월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우리 중고등부 자녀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귀한 자리에 꼭 참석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등록은 11월 말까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뮤지컬 신천로역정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현대극으로 쓰여진 새로운 극본, 한편의 영화와 영상이 뮤지컬 안에 표현되는 새로운 연출. 뮤지컬 신천로역정은 전도와 영혼구원을 위해 내년 4월 부활절 특별 공연으로 은혜한인교회 본당에서 올려지며
6월에는 한국의 목포와 부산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의 뮤지컬 선교가 시작됩니다.
문화사역국에서는 뮤지컬 제작을 위해 여러분의 사랑의 후원과 프로그램 북광고 후원을 받습니다.
예배 후 로비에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2025년 한 해 우리 교회와 함께 해주신 새가족 여러분을 따뜻한 마음으로 초대합니다. 오는 12월 4일 목요일 저녁 7시 친교실에서 2025년 새가족 송년의 밤이 열립니다. 올해 교회에 처음 오신 모든 새가족분들을 위한 시간으로 감사와 축복 그리고 즐거운 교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처음 오신 그 마음 그대로 우리가 함께한 한 해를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소중한 자리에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에 오신 모든 새가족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올해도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비춰줄 성탄의 계절이 다가옵니다. 제37회 성탄 축하 은혜그룹 성가제가 12월 14일 오후 2시 비전센터 본당에서 열립니다. 각 그룹이 준비한 찬양의 하모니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노래하는 감동의 시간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성도 여러분, 그룹의 가족과 함께 오셔서 주님의 탄생 기쁨을 함께 누리시기 바랍니다. 제37회 성탄 축하 은혜 그룹 성가제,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잇는 은혜의 자리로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Thank you, Lord. Thank you for your goodness. Thank you for your mercy. Thank you for your love. Thank you, Lord. Oh, we're so grateful, God, for all you've done, all you've given us, Lord. Oh, I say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Thank you, Jesus. You've been so good. That's who you are. So my soul
감사는 환경을 바꾸지 않아도 그 환경을 바라보는 우리 시선이 바뀌어지게 되고, 그리고 감사할 때 바로 그 시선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고 그리고 삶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에 감사로 충만할 때 바로 우리 인생이 놀라운 축복의 인생으로 변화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Say is thank you. All I can say is thank you for your love. Oh, thank you. Thank you, Lord. Thank you, Jesus.